이리 와. 눈과 귀를 더하고 피규어를 감싼 후 색을 칠해줘요. 눈과 눈썹을 그리고 스마일. 왕관의 머리카락이 보여요. 야수소년은 아직도 아기예요. 앞으로 그의 앞에 많은 모험들이 놓였어요. 우리 아이를 얼른 보고 싶어. 너무 떨린다. 아이가 어떻게 생겼을까? 어딨지? 진정해, 자기. 금방 보여줄 거야. 축하합니다, 부모님들. 아, 여기 있네, 우리 아들. 네, 너무 귀여워요. 어두운 가족도 그들의 아이를 봐요. 아기 레이븐과 아기 야수소년이 병원 이후로 계속 함께해요. 이 작은 아기가 옷 속에 숨었어요. 그녀의 피부를 하얗게 칠하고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얼굴을 그리기 시작할 거예요. 헤어라인을 어둡게 하고 리본으로 머리카락을 만든 후 아이에게 검은 머리가 생겼어요. 멋진 머리네요. 검은색 bodysuit를 자르고 준비, 입어봐. 발에는 보라색 신발이 있어요. 이 매력적인 아이가 놀라움으로 가득 차 있네요. 레이븐이 틴 타이탄 타워 근처를 걷고 있어요. 나도 초능력 갖고 싶다. 벤치로 뛰어오를 수도 없고. 우리 아이가 슬퍼하네? 큰일이야. 여기 널 위한 슈퍼파워. 이제 너 뭐든 할 수 있어. 기분이 이상한데? 어떻게 이런 일이? 불쌍한 아이가 나무에 갇혔네. 내가 도와줄게. 나에게 초능력이 생겼나봐. 조랑말 한 마리가 초원을 걷고 있어요. 작업장으로 날아가 봐요. 갈기와 꼬리를 제거하고 이 피규어를 초록색으로 칠한 후 눈을 그려요. 꼬리를 꼬고 곱슬한 갈기를 넣어주면 마지막 부분은 사라지죠. 뿔! 이 말에 뭔가를 달아줄게요. 유니콘의 야수소년? 뭔가 새로운걸요? 레이븐은 유니콘 장난감을 갖고 노는 걸 좋아해요. 안녕. 우와, 멋진 장난감이다. 내 컬렉션이야. 이거 봐. 나도 가까이서 볼래. 우와. 조심해. 이런, 부러졌잖아. 그가 장난감을 망가뜨린 게 너무 미안해서 유니콘이 되기로 결심했어요. 레이븐, 슬퍼하지 마. 이거 봐. 우와, 진짜 유니콘이네. 갈기 빗어줄게. 그래, 좋아. 꿈이 이루어졌어. 네가 행복해서 다행이다. 3, 2, 1, 2, 6. 멋진 색이네요. 천에서 우비를 자르고 모두 먼저. 가장 중요한 부분은 다음이에요. 레이븐, 새로운 거 입어봐. 마스크가 빠졌네. 엄청 미스테리하네요. 브로치로 망토를 고정해요. 모두 조심해. 야수소년과 불가사리가 TV를 보며 간식을 먹어요. 뭐야? 나 빼고 보는 거야? 으아! 이게 웃겨? 아니거든? 이런, 화나게 만들지 않는 게 좋겠어. 가자. 도망쳐. 나에게서 숨을 순 없지. 어, 나 왜 이러지? 와, 레이븐, 너 우리 겁줬어. 소파로 가자. 빨대를 다듬고 반비즈로 덮은 후 이제 스프레이 페인트가 필요해요. 나무 박스를 만들고 칠하기. 스프레이 캔을 더하고 학교 전체를 칠해줘요. 학생들이 학교 복도에 전시회를 여네요. 좋은 생각 났어. 색은 그대로 두고 좋았어. 사물함을 칠할 거야. 이게 현대미술이지. 우와. 누가 이랬어? 이런, 개구리로 변신. 개구리? 내가 많이 힘들었나? 휴가 갈 시간이야.
우리 가게에 온 걸 환영해요. 레이븐, 진정해. 우리 드레스 골라야지. 망토 입고 결혼하면 안 돼? 안 되지. 예쁜 드레스가 많아요. 봐, 너무 아름답다. 별로. 이 드레스는 어때? 내 스타일 아니야.
Ew.
이건 매력적이지, 그치? 끔찍해. 너 만족시키는 거 너무 어려워. 그래, 직접 만들어보자. 인형을 준비해요. 보라색 눈과 스마일을 그려줄게요. 머리카락은?
Thank you.
내가 천 가져왔어.
Wow. Good.
가위가 너무 크지? 도와줄게.
Thank you.
조각들을 꿰매요. 바디수트 입어봐.
Okay. Perfect.
뭔가 빠졌는데? 완벽해.
Thank you.
그치만 베일은 멋지네. 계속 꾸미자. 좋았어. 우리의 신부가 준비됐어요. 너무 아름답다.
Wow.
엄청난데요? 이거야. 예, 마음에 드는구나. 고마워, 스타. 도와줄 수 있어? 기뻐.
Bye.
신랑의 수트를 자르고 바지를 꿰맨 후
Hello.
입어봐요.
Nice.
빨간 슬리브 자켓을 더한 후 부토니에르를 고정시켜요. 야수소년 안녕.
Hello.
우리의 신랑이 최신 웨딩 패션을 입고 있네요.
Well done.
기다리고 기다리던 날이 왔어요. 너무 신난다. 이거 꿈 아니지? 얼른 신부 보고 싶어. 레이븐이네요. 와, 드레스 봐. 너무 아름답다.
Wow.
자기 너무 예쁜데? 너도 멋져. 그래, 이제 부부가 됐음을 선언합니다. 너무 행복하다.
How sweet.
우리 이제 결혼했다. 펠트 조각을 준비하고 새틴천으로 복제해요. 펠트 담요를 펴서 폼종이 스트립을 자른 후 이 담요를 펠트와 큐빅으로 꾸며줄게요. 스타파이어가 그렘린을 감시하기 위해 남았어요. 뭐 좀 먹을 시간이야. 앉아, 내가 금방 올게. 후, 계획이 있지. 병 잡고 있어.
How Sweet.
스타파이어가 멀어지자마자 아이들이 장난을 쳐요. 언제 이런 거야? 여기 훨씬 낫네. 계속 지켜봐야겠어. 많은 세월이 흐르고 레이븐이 할머니가 됐어요. 그녀의 얼굴이 주름투성이네요. 실을 만들고 흰머리가 보여요. 그녀는 항상 보라색 망토를 입죠. 나이가 든다고 영혼이 달라지는 건 아니니까요.
Aw.
내 아내가 어딨지? 몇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늦냐? 이제 놀래켜볼까? 안 될걸. 이미 장난 많이 당했거든. 이거 받아. 이 장미 냄새 좋네. 이게 다 어떻게 시작됐었는지 기억나? 우리 어렸을 때 첫 데이트였지. 아, 어제 같은데 참. 춤추자.
Okay.
왈츠에 맞춰 스텝을 밟는 거야.